오늘은 러시아 외교부 문화교류부에서 근무한 동아시아 담당자가 한국에 오면서 겪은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는 과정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구독자님께 행운을 드립니다. 저는 이리나 미하일로바입니다. 러시아 외교부 문화교류국에서 5년간 일했습니다. 제 나이 30, 한국어와 국제 커뮤니케이션을 전공했죠. 제 이야기는 단순한 업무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인생이 늘 계획대로 흘러가진 않더군요. 처음 한국행 비행기를 탔을 때만 해도 모든 게 명확했습니다. 러시아와 중국이 공동으로 기획한 국제문화전시회에 한국의 협력 의향을 조사하는 일이었죠. 상부에선 2주면 충분하다고 했습니다. 출국 전날 상관이 저를 불러 말했습니다. 미하일로바, 이번 임무는 단순해. 문화 보고서 하나면 끝이야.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감정 개입 없이 깔끔하게 처리하고 오겠습니다. 이 말은 제 신조였습니다. 냉정하고 분석적인 태도로 일하는 것, 그게 제가 외교부에서 인정받는 방식이었죠. 한국은 그저 업무 장소일 뿐이었습니다. 적어도 그때까지는요. 서울에 도착한 둘째 날 일정에 없던 방문이 있었습니다. 한 도자기 공방이었죠. 중국 측 관계자가 한국 전통 도자기를 전시회에 포함시키자고 제안했기 때문입니다. 그곳에서 60대 도예 장인 김진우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작은 체구에 굵은 손마디를 가진 분이었죠. 김 선생님은 백자 하나를 제게 건넸습니다. 이게 우리 도자기의 혼입니다. 하얀 도자기는 단순해 보였지만 손에 쥐자 이상한 감정이 올라왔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따뜻함, 깊이가 느껴졌죠. 처음으로 일이 아닌 감정에 당황했습니다. 왜 이렇게 하얗죠? 제가 물었습니다. 김 선생님은 미소 지었습니다. 흙은 정직합니다. 속이 타면 깨집니다. 이 백자는 1000번을 구워야 이 순백이 나옵니다. 그 말에 제 가슴이 울렸습니다. 정직함. 제가 외교일을 하며 종종 잊곤 했던 가치였죠. 외교부에서는 현실적 타협이라 부르는 것들이 많았으니까요. 그날 저녁 호텔 방에서 보고서를 쓰려 했지만 손이 가지 않았습니다. 백자의 이미지가 자꾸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다음 날 러시아 본부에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한국이 중국과 협력하지 않을 경우 우회적 방법을 제안하라. 무슨 뜻인지 알았습니다. 한국 작가들의 작품을 전시하되 중국 측 주도로 진행하라는 의미였죠. 순간 김 선생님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흙은 정직합니다. 일주일 동안 여러 작가들을 만났습니다. 놀랍게도 많은 작가들이 우리 전시회 참여를 망설였습니다. 김 선생님은 단호했죠. 그곳은 정직한 전시가 아니니까요. 우리 작품이 다른 의도로 사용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됐습니다. 국제적인 노출 기회인데 왜 거절하는 걸까요? 예술가의 논리는 외교관의 그것과 달랐습니다.
예술은 진심이었고 외교는 전략이었죠. 제 안에서 충돌이 일어났습니다. 한국 체류가 길어질수록 저는 이상한 변화를 느꼈습니다. 아침마다 한강을 보며 커피를 마시는 시간이 좋아졌습니다. 거리의 소리, 시장의 냄새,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제 감각을 깨웠죠. 한 젊은 작가는 자신의 그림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이건 제 인생이자 엄마의 기억이기도 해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이해하는 게 아니라 공감하고 있었습니다. 분석이 아닌 감정으로 접근하고 있었죠. 외교관으로서는 실패였지만 사람으로서는 뭔가 얻고 있었습니다. 2주가 지났을 때 본국에서 최후 통첩이 왔습니다. 중국 쪽 작품 중심으로 보고서를 정리하라. 한국 측이 비협조적이라고 명시하라. 하지만 그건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한국 작가들은 비협조적이 아니라 원칙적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작품이 어떻게, 왜 전시되는지를 중요하게 생각했죠. 밤새 고민했습니다. 결국 아침에 내린 결정은 외교관 경력에 치명적인 것이었습니다. 공식 보고를 거절했죠. 한국 측의 입장을 왜곡할 수 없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몇 시간 후 외교부에서 귀국 명령이 왔습니다. 48시간 내 귀국하라. 귀국 후 징계 검토. 귀국 전 마지막 날 김 선생님의 공방을 다시 찾았습니다. 모든 것을 설명했죠. 김 선생님은 오랫동안 저를 바라보더니 말했습니다. 진심을 느낄 줄 아는 사람은 더 머물러도 돼요. 그날 밤 인생에서 가장 용기 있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외교부의 요청을 무시하고 자비로 한국 체류 연장을 신청했습니다. 상관에게 짧은 메일을 보냈죠. 이건 업무가 아니라 제 인생입니다. 제 선택은 곧 논란이 됐습니다. 러시아 언론은 외교관의 월권행위라고 비판했고 한국 언론은 문화로 이어진 진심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사람들은 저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안정된 직장과 미래를 버린 이유를 말이죠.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김 선생님의 공방에서 백자를 만지며 느꼈던 그 순간 제 인생이 바뀌었다는 것을요. 김 선생님은 저를 제자로 받아주셨습니다. 처음에는 서툴렀지만 하루하루 도자기를 빚으며 흙의 진실을 배웠습니다. 흙은 거짓말을 못해요. 마음이 흔들리면 도자기도 흔들려요. 도자기를 만드는 과정은 제 영혼을 치유했습니다. 모스크바에서는 항상 겉과 속이 달랐습니다. 회의에서 미소 짓고 마음속으로는 다른 생각을 하죠. 하지만 흙 앞에서는 그럴 수 없었습니다. 진심을 다해야만 도자기가 형태를 유지했죠. 처음으로 제 내면의 공허함을 인정했습니다. 저는 외교부에서 인정받는 엘리트였지만 마음속은 늘 비어 있었습니다. 김 선생님은 말했습니다. 도자기는 천년을 간다.
그러니 천년을 생각하며 만들어야 해. 이 말이 저를 깊이 감동시켰습니다. 외교부에서는 항상 당장의 이득, 단기적 성과를 중요시했죠. 하지만 한국의 장인들은 시간을 다르게 봤습니다. 그들에게 예술은 현재가 아닌 미래와의 대화였습니다. 러시아에서 동료들이 연락해왔습니다. 이리나, 정신 차려. 경력이 끝날 수도 있어. 친구들도 걱정했죠. 한국에서 뭘 하겠다는 거야? 5년 경력을 버리는 거야? 그들의 우려를 이해했습니다. 제가 미쳤다고 생각할 만했죠. 30살의 유망한 외교관이 갑자기 도자기를 배우겠다니요. 하지만 처음으로 제 마음이 평화로웠습니다. 매일 아침 공방으로 걸어가는 길, 서울의 골목길을 지나며 느끼는 평온함은 이전에 느껴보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도자기를 만들수록 러시아와 한국 사이의 문화적 차이와 공통점이 보였습니다. 러시아의 마트료시카 인형과 한국의 도자기는 겉으로는 달랐지만 그 안에 담긴 장인 정신은 비슷했습니다. 천천히 저만의 스타일을 찾아갔죠. 러시아의 문양과 한국의 백자 기법을 접목한 독특한 작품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김 선생님은 종종 저를 보며 웃었습니다. 처음에는 네가 오래 버틸 거라 생각 안 했어. 외교관이 도자기를 어떻게 만들어? 그런데 너는 손에 흙을 묻히는 걸 두려워하지 않더라. 6개월이 지났을 때 러시아 대사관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복직을 제안하는 내용이었죠. 문화교류 담당관으로 돌아오면 이번 일은 없었던 걸로 하겠다. 잠시 흔들렸습니다. 그곳으로 돌아간다면 안정적인 삶, 익숙한 환경으로 돌아갈 수 있을 테니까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창밖으로 서울의 불빛을 바라보며 생각했죠. 모스크바로 돌아가면 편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제가 정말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아침이 되자 답이 명확해졌습니다. 대사관의 제안을 정중히 거절했죠. 외교관으로서의 제 경력은 끝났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삶이 시작됐습니다. 도자기를 만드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저는 더 많은 한국 작가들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저에게 한국 문화의 깊이를 가르쳐줬죠. 한 작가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도자기를 만들 때 비움의 미학을 중요시해요. 채우는 것보다 비우는 것이 더 중요하죠. 그 말이 제 삶과 겹쳤습니다. 외교부에서 저는 항상 지식, 정보, 성과로 제 가치를 채우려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배운 것은 비움의 가치였죠. 욕심을 내려놓고 진정한 제 모습을 찾는 것. 그것이 제가 한국에서 배운 가장 큰 교훈이었습니다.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왔습니다. 서울의 가을은 모스크바와 달랐습니다. 은행나무가 노랗게 물들고 한강공원에는 가족들이 소풍을 나와 있었죠. 어느 날 김 선생님과 차를 마시는데 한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선생님, 왜 저를 제자로 받아주셨어요? 저는 외국인이고 외교관이었잖아요. 김 선생님은 차를 한 모금 마시고 대답했습니다. 사람은 국적보다 마음이 중요해. 네 눈에서 진심이 보였어. 그 말에 눈물이 났습니다. 외교부에서 5년 동안 누구도 제 눈에서 진심을 찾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본 것은 능력과 효율성뿐이었죠. 하지만 이 노인은 저를 한번 보고 제 진심을 알아봤습니다. 도자기는 국경이 없어. 러시아에도 좋은 도자기가 있고 중국에도 한국에도 있지. 도자기가 서로의 문화를 연결해준다고 생각해. 김 선생님의 말씀은 제게 큰 영감이 됐습니다. 외교관 시절에는 국가 간 경쟁과 이익 충돌을 다뤘습니다. 하지만 도자기는 다른 이야기를 했죠. 흙은 국경을 모르니까요. 모든 나라의 흙은 같은 지구에서 온 것이니까요. 이리나, 너는 경계 위에 선 사람이야. 러시아와 한국 사이에서, 정치와 예술 사이에서. 그런 자리는 외롭지만 아름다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어. 그날부터 저는 경계라는 주제로 작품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와 한국의 모티프를 결합한 도자기였죠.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점 두 문화가 제 손에서 자연스럽게 어우러졌습니다. 가을이 깊어갈수록 제 작품도 깊어졌습니다. 한국 친구들이 말했습니다. 이리나의 도자기에는 한국적인 여백과 러시아적인 열정이 함께 있어요. 이 말이 저를 기쁘게 했습니다. 제가 만든 도자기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두 문화의 대화라는 의미였으니까요. 외교관 시절에는 서류와 회의로 문화를 연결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제 손으로 직접 그 연결을 만들고 있었죠. 겨울이 왔습니다. 첫눈이 내리던 날 문화재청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서울에서 열리는 국제도자기 전시회에 제 작품을 초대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놀랍고 감사했습니다. 1년도 안 된 초보 도예가에게는 큰 영광이었으니까요. 어떤 작품을 내시겠어요? 문화재청 담당자가 물었습니다. 잠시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답했죠. 경계 없는 마음이라는 작품을 내고 싶습니다. 1년이 지났습니다. 오늘 저는 첫 전시회에 제 작품을 내놓았습니다. 작품명은 경계 없는 마음입니다. 러시아 전통 문양과 한국 백자의 기법이 조화된 작품이죠. 사람들은 제 이야기에 관심을 보입니다. 러시아 외교관이 왜 한국에서 도예가가 되었는지요. 전시회에는 예상치 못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러시아 대사관의 문화 담당관이었죠. 그는 제 작품 앞에 오래 서 있다가 말했습니다. 미하일로바, 당신이 옳았어요. 예술은 정치보다 진실해요. 그 말에 미소 지었습니다. 1년 전에 제가 이런 말을 들었다면 믿지 않았을 것입니다. 외교부에서 진실은 종종 상황에 맞게 조정되는 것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의 저는 그 말의 무게를 이해했습니다. 김 선생님도 전시회에 오셨습니다. 제 작품 앞에서 오래 보시더니 고개를 끄덕이셨죠. 이제 내 손에서 진짜 도자기가 나오기 시작했구나. 그 말이 제게는 어떤 외교부 승진보다 값진 칭찬이었습니다. 제 작품이 팔리기 시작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외교부 시절보다 훨씬 어려웠지만 마음은 풍요로웠습니다.
매일 아침 공방으로 가는 길이 행복했죠. 전시회가 끝난 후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중국 베이징의 유명 갤러리에서 제 작품을 보고 싶다는 연락이 온 것입니다. 아이러니했습니다. 제가 처음 한국에 왔을 때는 러시아 마이너스 중국 합작 프로젝트의 일환이었는데 이제는 제 개인 작품으로 중국과 연결되게 된 것이죠. 베이징의 큐레이터는 메일로 이렇게 적었습니다. 당신의 작품에는 국경을 넘는 대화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시각이 필요합니다. 생각해보면 웃음이 납니다. 외교관 시절에는 복잡한 협상과 전략으로 국가 간 관계를 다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한 조각의 도자기가 그 모든 것보다 더 깊은 대화를 이끌어내고 있었죠. 김 선생님께 베이징 초청 이야기를 했습니다. 선생님은 웃으셨습니다. 봐라, 너는 여전히 외교관이야. 다만 이제는 도자기로 외교를 하는 거지. 그 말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저는 여전히 문화를 연결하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다만 방식이 달라졌을 뿐이죠. 정부의 지시가 아닌 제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진심으로 말이에요. 베이징 전시를 준비하며 새로운 작품을 구상했습니다. 세 나라의 대화라는 제목의 작품이었죠. 러시아, 한국, 중국 세 나라의 문화적 요소를 결합한 도자기였습니다. 김 선생님은 이 작품을 보시고 감동하셨습니다. 이리나, 네가 몇 년 만에 이렇게 성장할 줄 몰랐어. 이건 단순한 도자기가 아니라 내 영혼이 담긴 작품이야. 오늘 아침 공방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도자기를 구울 때 실수로 온도를 너무 높였습니다. 작품이 깨질까봐 걱정했죠. 하지만 가마에서 꺼낸 작품은 오히려 더 아름다웠습니다. 예상치 못한 균열이 독특한 무늬를 만들어냈기 때문입니다. 김 선생님은 그 작품을 보고 말씀하셨습니다. 봐, 실수도 때로는 축복이 돼. 삶도 마찬가지야. 그 말에 깊이 동감했습니다. 제 인생의 가장 큰 실수라고 여겨졌던 한국 체류 결정이 이제는 제 인생의 가장 큰 축복이 되었으니까요. 때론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러시아 외교부에서 저를 배신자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제 양심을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한국 작가들의 입장을 왜곡하라는 지시에 따르지 않은 것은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정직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저를 지금 이 순간으로 이끌었습니다. 매일 아침 공방으로 가는 길에 한강을 바라봅니다. 러시아의 가족과 친구들은 여전히 제 선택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때로는 남들이 이해할 수 없는 선택이 자신에게는 가장 명확한 길일 때가 있으니까요. 저는 오늘도 정직한 흙을 만집니다. 그리고 백자처럼 순수한 마음으로 새로운 하루를 시작합니다. 모스크바의 외교부 사무실보다 이 작은 공방에서 제가 찾은 것은 단순한 직업이 아닌 진정한 제 자신이었습니다. 문화는 외교보다 진심이 빠릅니다. 그걸 저는 한국에서 배웠습니다.